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오늘도 지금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죠. 비 정말 많이 옵니다. 난실 옆에 도시 자연인이죠. 주말만 밭에 나와가지고 벌통 관리하고 자기들 집에서 먹을 것 이것저것 심어놓고 관리를 하시던데, 오늘도 오전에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데 벌통 관리하고 가시던데요. 오늘은 비도 오고 집에 있는 일단 무늬 없는 개체들이죠. 일명 민추리 변들 영상에 몇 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 마무리 좋죠? 신화 산채 후 첫 신화죠. 형제주. 변 예쁘죠? 그 다음에 민추리가 어디에 있을까요? 아, 여기 있네. 산채 후 8년 된 민추리죠. 한엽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 꽃은 절대 안 달고 있고요. 이건 올해 신화고요. 무늬가 들어도 여름대에 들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민추리가 어디에 있을까요? 여기에도 있네요. 한엽.
요거는 동그란 꽃 기대주죠. 그리고 여기에도 분주한 환엽이죠. 세력이 떨어져 가지고 올 신화는 좀 작네요. 그리고 요거는 한 4년 전인가 5년 전인가 두화소심을 캤던 산지에서 잡아온 개체인데 일단 모양은 그럴싸합니다. 중배부는 한엽변에. 그 다음에 민추리가 없나요? 아, 요거는 민추리가 아니네요. 약하게 산반이 든 개체죠. 요건가? 요것도 민추리죠. <laughs> 산채 후 첫 신화가 양방으로 달렸네요. 그 다음에 이쪽에도 하나 있죠. 산채 후 첫 신화. 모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첫 신화치고는 상당히 잘 나왔죠. 그 다음에 민추리들이 여기에 상당히 많네요. 한밭종자 똑같이 생긴 민추리들. 그리고 여기에도 민추리죠. 아, 민추리가 제법 볼 게 많이 있었는데 또 영상에 담으려니까 안 보이죠. 어우, 얘는 갈수록 이뻐집니다. 올해는 꽃을 달 것 같았었는데 안 단 것 같네요. 이상 비오는 날 난실에서 입변하고 환엽 개체 몇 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에가 이것도 두화변이죠. 요 개체를 마지막으로 영상을 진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있나? 아, 여기도 있구나. 환엽이죠. 신하고요. 영상 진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